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이제 키움증권 리서치에서 얘기한 테슬라 주식을 팔고 매수해야할 주식 3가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금 ETF 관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으신 분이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금 ETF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움증권 리서치에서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크게 카테고리로 따지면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주택건설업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금 채굴 관련 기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고리대금업, 그러니까 그 물건을 맡기고 돈을 빌려주는 고리대금업 기업이고요. 그 다음 이제 왜 테슬라 주식이 현재 상태에서 부정적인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주말에는 가급적 새로운 종목 등에 대해서 뭐 SOXL, FNGU, 팔란티어, ACTC, 프로테라, CCIV 등 꾸준히 올리고 있지만 새로운 종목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리도록 할 예정이고, 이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미국 증시 주요 이슈 사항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 이 미국 증시 주요 이슈 사항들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차주의 증시 방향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주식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 금 ETF 관련도 얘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뭐 금 ETF 굉장히 지금 인기가 많은데 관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주가를 구성하는 가장 세 가지 금리, 실적, 리스크 평가인데 지금 현재 금리가 만약에 완만하게 오른다고 보면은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실적입니다. 기업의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해 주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그 다음 돈풀기가 이제 점점 끝나가고 페드의 테이퍼링이 시작될 시점에는 결국 기업의 실적이 좋은 기업들만 살아남을 수 있고 이제 하락폭도 줄일 수 있고, 더군다나 이제 기업의 실적이 점점 성장률이 커지게 된다면 아마존이나 뭐 엔비디아처럼 성장률이 점점 커지게 된다면 결국 주가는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키움 리서치에서 크게 세 가지, 당장 이 실적과 리스크를 충족할 수 있는 종목을 이제 세 가지를 꼽았는데요. 주택건설업, 금 관련, 고리대금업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금 주택건설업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게 보시는 DR 호턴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시가총액은 37조 2615억에 달합니다. 현재 미국의 주택 시장은 2007년과 비교도 안 되게 좋은 상태이고요. 현재 미국은 이제 여러 국가들 중에 인구가 늘어나는 몇 안 되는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 건설업체들은 주택 가격이 올라 실제 수혜를 보고 있고 주택 공급량도 조금씩 늘려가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면 됩니다. 이 DR 호턴 잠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명은 일단 DHI이고요. 일단 코로나 이제 이후에 25.51불, 최저가 25.51불이고 현재 최근에 106불까지 찍었다가 92.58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일봉으로 보았을 때이고요. 주봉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은 이제 워낙 큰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어느 정도 100불 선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키움 리서치에서 이제 유망한 종목이라고 지금 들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제 그 애널리스트들이 현재 미국의 애널리스트 증권사에서 얼마나 목표가를 잡았는지 확인을 해보았는데, 일단 대략적으로 105불, 80불, 93불, 94불, 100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지금 거의 목표가에 도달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두 번째로는 이제 금을 채굴하는 기업인 뉴몬트, 금 관련 기업입니다. 금 ETF도 이제 관심 있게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금 채굴 기업보다는 금 ETF에 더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 금광기업 업종 중 대표적으로 이제 뉴몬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미국이 지난 2020년 8월부터 달러 가치를 지키기 위해 금 가격 규제를 진행했었고, 가상화폐 붐이 일어나면서 금 ETF 투자량도 상당히 지금 빠져 있습니다. 두 가지 요소 때문에 펀더멘탈 대비 금광 주식들의 가격이 현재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사실 그 인플레이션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미 아시겠지만 금이 대표적인 헤지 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헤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금 ETF나 이 뉴몬트 ticker명 NEM, 이거 ticker명 NEM 뉴몬트를 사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시가총액으로 보았을 때 63조 9118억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일단 차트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72.45불에 위치해 있고 어느 정도 박스권에서 지금 상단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코로나 시기에 보시면 지금 최저 33불까지 빠졌다가 지금 현재 75.31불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결국 근데 인플레이션이 오게 된다면 이 금값의 상승으로 따라서 금값이 상승할수록 이 기업의 가치는 점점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차례 얘기를 드렸지만, 앞서서 얘기를 드렸지만 금 ETF가 더 금 채굴 기업보다는 개인적으로 낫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금 ETF의 대표적인 ETF로는 GLDM이 있습니다. SPDR 골드 미니쉐어스에서 금 채굴 기업이고요. 일단은 이제 금의 현물 가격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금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봉으로 보았을 때는 11불에서 현재 20불까지 올랐다가 현재 대략적으로 16불까지 하락 후 지금 18.82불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제 보았을 때 금의 이제 헤지 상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의 헤지 상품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규모 면에서는 지금 현재 3.7 billion으로 다른 ETF보다는 일단 규모 자체가 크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GLDM이 매수를 하실 분들은 맞다라고 보고요. 참고로 이제 BAR, Grant Shares, 그다음 이제 Shares Gold Trust에서 이 BAR이라는 ETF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금 현물 가격을 따르는데 규모는 1.3 billion 수준으로 앞서서 얘기 드렸던 GLDM보다는 이제 규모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래량이 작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매수하실 거면 어차피 금 현물 가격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GLDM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참고로 저는 아직 금 ETF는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2분기까지는 빅테크 성장주들이 좀 더 큰 상승이 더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고리대금업입니다. 고리대금업 이노바 인터내셔널이라는 이 회사인데요. 지금 시가총액 자체는 1조 4,997억 정도 됩니다. 일단 미국 자체가 이제 고리대금업이 상당히 이제 활성화되어 있고 어떤 한 회사는 전국적으로 2,000에서 3,000개씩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환경 때문에 저축률이 많이 올라가 있지만 이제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는 단기 대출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 현재 미국의 50%가 은행 대출이 어려운 상황이어서 고리대금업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ticker명 ENVA를 잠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ENVA 현재 36.55불에 위치해 있고 7.84불에서 현재 41.06불까지 상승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키움 리서치에서는 이 고리대금업 이제 좋게 보는 것 같고요. 일단 월가의 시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NVA 지금 보시면 대략 그 월가에서는 현재 buy 의견에서 hold 의견으로 내린 상태이고요. Overweight에서 equal weight로 지금 내린 상태고 목표가도 대략적으로 40에서 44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일단 목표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현재 36.55불에서 대략적으로 10에서 20% 상승 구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일단 전고점을 맞고 한번 크게 내려왔기 때문에 오른다 해도 41불까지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영상 이 새로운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일단 테슬라는 이제 안 좋게 보는 이유, 그러니까 왜 테슬라 주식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슬라 주식 앞으로 실적이 감소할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테슬라 주식 앞으로는 실적이 더 증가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테슬라가 현재 일론 머스크 리스크로 인해서 워낙 이제 비트코인, 코인 등과 연관이 되면서 지금 이제 너무 시끄러운데, 앞으로 이 자율주행 FSD 구독 서비스 실시를 하고 자율주행 관련해서 좀 더 발전을 시키고 집중을 한다면 테슬라 주식 앞으로도 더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키움증권 리서치에서는 일단 부정적인 이유는 테슬라 실적이 감소할 수도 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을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모르지만 이제 다음 분기 실적에 비트코인을 팔았을 것이라고 약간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탄소 배출권으로 이익을 현재 많이 내고 있는 회사인데 점차 다른 회사들이 탄소 배출권으로 전기차를 점점 만들어낸다면 굳이 탄소 배출권 이익을 테슬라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살 이유가 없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도 점차 이익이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중국에서도 이제 안 좋은 이슈가 발생이 되고 있고 현재 미중 리스크 관련해서도 이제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슬라 주식 현재 이제 성장 가능성만큼 큰 이제 상승은 나오기 어렵다라고 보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 테슬라 주식 팔고 주택건설업 금, 고리대금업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하였는데 제가 전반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느낀 점은 어쨌든 테슬라 주식 현재 저는 계속 보유해야 된다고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600불 이하로 떨어지면 특히나 600불 이하에서는 무조건 줍줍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키움증권 리서치에서 얘기한 주택건설업 금 관련, 고리대금업 관련해서 주택건설업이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나 그래도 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고리대금업은 좀 투자하기는 그렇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월가에서도 보면 일단 투자 목표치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 관련은 이제 앞서서 얘기 드렸듯이 금 ETF 관련해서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인플레이션 관련 헤지 상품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니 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 이후에 제가 미국 증시 주요 이슈 사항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 팔란티어 새로운 계약 소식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